브이넥 같은 거는 절대 안 입고요. 그리고 뭐 가슴이 타이트하게 붙는다던가 그런 옷은 안 입어요. 나시 같은 것도. 네, 가슴 수술해서 이게 제일 컴플렉스라서 하고 뭐 예쁜 속옷도 입고 싶고요. 그리고 좀 자신 있게 다니고 싶어요. 안녕하세요. 네, 저 이번에 가슴 수술하게 된 정은이라고 합니다. 가슴이 너무 작아서 옷 태도 안 나고, 네, 노출, 이제 여름인데 노출도 좀 꺼려지고, 짝가슴이라서 그것도 좀 그렇고요. 좀 막 지방 끌어모으기나 아니면 속옷 보정 패드 많이 넣어보기도 했고, 딸기 우유 먹으면 좋다고 해서 딸기 우유도 많이 먹어봤고요.
그 패드 같은 거 넣고 다니면 좀 불편하지 않아요?
근데 불편하고 여름엔 덥기도 하고 또 속옷이 붕 떠서 좀 아프기도 하고. 근데 쥬얼리가 창원에서 제일 유명한 성형외과기도 하고 주변에 쥬얼리에서 수술한 친구들도 많아서 이렇게 소개로 알게 됐습니다. 저 일단 비키니 먼저 <laughs> 입어볼 거고요. 그리고 속옷 매장에 가서 속옷도 예쁜 거 많이 살 거고, 뭐 가슴이 작으니까 최근에 속옷 사러 간 적도 별로 없어서 그거 제일 먼저 하고 싶어요.
정은 씨 같은 경우는 A컵보다 작은 가슴을 가지고 있었고요. 수술 전에 그 수영복을 제대로 못, 입, 못 입는다, 가슴이 작아서. 그리고 어, 옷을 입었을 때 옷을 입은 티가 안 난다, 뭐 섹시해 보이지 않으니까 뭐 자신감이 좀 결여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수술은 가슴 밑절개를 이용해서 어, 삼백삼십 씨씨 정도의 물방울 보형물을 썼고요. 수술 후에 가슴 크기는 C컵 정도, 어, 꽉 찬 C컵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뭐 최근 여름 때는 뭐 워터파크에 두 번 정도 갔다 오셨다는데 뭐 나, 나름 인기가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뭐 제가 봐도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감이 사-, 생긴 것 같고, 다른 옷을 입었을 때도 그 몸매가 더 훨씬 더 섹시하게 나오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. 수술은 전체적으로 잘 된 것 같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음, 그동안 우리 잘 지내셨어요?
네, 제가 잘 지냈어요. 저 물방울 가슴 성형했어요. 아무래도 사이즈가 한 두 컵 정도 up됐죠? 옛날엔 A였으면 지금은 C? 네, 많이 커졌죠. 음, 아무래도 지금 입은 옷처럼 이렇게 좀 노출이 있는 옷을 입는다든지 아니면 골지 니트처럼 딱 달라붙는 옷을 입은, 입는다든지 그런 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또 옛날에 이런 옷 입고 다니지도 못했어요. 아, 네. 그리고 갔을 때 막 외국인들이 예쁘다고 칭찬도 많이 해주고 그랬었어요. 아무래도 좀 즐기죠. <laughs> 네, 제 친구들 알고 있는데요. 그 항상 부러워하고 어디서 했냐고 하고 제 친구들도 좀 많이 하고 싶어 해서 이렇게 정보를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쥬얼리 성형외과 계속 추천해주고 있습니다. 여기서 쥬얼리 성형외과에서 관리를 너무 잘 해주셔서 저는 딱히 불편함 느낀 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관리는 이제 캡스 관리라고 그 구형구축이 오지 못하게 하는 거 그거 가지고 하고 또 흉터 관리도 해주셨고요. 모자이크 관리 해주셨어요. 여자에게 가슴은 진짜 여성성을 대표하는 전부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 얼마 전에 티비에서 한 연예인이 나와서 그랬는데 그 여자의 가슴은 여자밖에 가지지 못하는 거니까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저는 이제 가슴이 여자를 대표하는, 여성성을 대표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아, 저 천 원장님한테 수술 받았는데 항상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시고 재밌게 해주시고 그리고 수술할 때도 충분히 설명 많이 해주셔서 제가 긴장하지 않고 수술 잘 받았고 그리고 결과도 굉장히 좋아서 제가 감사드린다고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.